이제 내 차례가 온 건가?
응. 진짜? 나는 내가 원하는 분위기로 찍어줘. 나 여기다 한번 찍어줘. 여기, 여기. 유명한 점이지? 어.
아, 오케이. 자, 여러분, 한번 가겠습니다.
한번 가자. 응. 가자, 가자.
언니 다시 한 번만 위치.
저, 위치 정확하게 해야 돼.
어.
너무 크면 안 돼.
어, 알았어요.
어, 위치 알려. 고기? 어, 여기, 여기.
자, 꼭 거기.
어.
알았어, 언니 보지 말아요.
어. 그리면 안 돼. 콕 찍어야 돼. 그럼 커져.
아, 진짜?
어. 조금 더 해야 돼, 조금. 느낌 있는데?
조금 더?
어. 그냥 살짝 꾹 눌러봐.
잘 안 먹어.
그치?
응. 근데 보이긴 하는데.
보이려나? 여기 보이나? 잘 안 보이나?
잘 안 보이나? 그러면은 방법 있지.
아니면은 내가 더 크게 해볼까? 그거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응.
진해, 이건?
어, 찐. 오, 찐해. 찐해.
진해?
봐봐요, 언니, 봐봐요.
잠깐만, 그럼 눈을 지우고.
근데 원래 코는 여기에다 하는 거 아니야? 코 끝에다가?
그래? 약간 여기 실패?
코 이게 뭐지?
뭐야? 왜? 진짜? 별로?
왜 괜찮? 아니, 근데 조금 더 앞으로 뺐어야 돼.
그러니까 요쪽, 요쪽, 약간 요쪽에 있었어야 됐나 봐.
와.
그치?
일단 언니 수정하세요, 빨리.
어. 우선 수정, 다시 수정.
아, 이게 완전 다 살이 아니구나.
<laughs> 자, 이거, 이걸로 지우고.
실패.
이 뒤에 원래 좀 떨어져.
자, 다시 해볼게요.
아니, 그거 지우고 해야지.
이것도 약간 중간, 중간 것들이
어떻게, 어떻게 지워? 이걸로 지워?
몰라, 내가 또, 칠 수도 있지. 아프니까 이걸로 지우세요, 언니.
어?
자.
우리가 점을 위해 이렇게.
그,
티도 안 난대요. 눈밑이 괜찮대.
진짜?
아, 코끝 이거 봐. 코끝에 찍어야 된다니까?
코끝에. 그래?
응. 언니, 나는 눈밑 다시 가야겠다.
눈밑으로?
어.
언니 코끝 한번 해봐봐.
아, 그래. 언니, 언니 코끝 하자.
응. 카페에서 재밌게 노신 점 찍히는 거. <laughs> 진짜 되게 재밌게 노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이거를 살짝 더 올리자.
언제부터 지금
아, 이것도 약간 유한성인가?
어디 코끝? 자, 이거 좀 잡아주세요. 이제 코끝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지, 여기지, 여기지.
이건 거. 봐봐요, 언니. 헉? 잘 찍은 것 같은데, 나?
진짜?
아닌가?
너무 코끝 아니야?
아, 봐봐.
봐봐.
아, 근데 이쁘잖아, 이쁘잖아.
이뻐?
난 이쁜데?
진짜? 갑자기 왜 점 찍어?
갑자기 왜 점 찍는 애.
어, 이쁜 것 같은데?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뭐?
이쁜데?
이거 아니야?
응? 어, 이쁜데? 나는? 어때, 어때?
여러분, 답을 줘보세요.
여러분 어때요? 이거 봐, 이쁘대잖아.
오, 자연스럽다.
이거네, 한가인. 그래, 한가인점.
이게 한가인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여러분, 어때요? 평가 좀 해주세요. 괜찮아?
아니래. 어, 아닌데? 이쁜데?
아무점 대잔치. 그거보다 더 위 콧대?
아, 예쁘게 찍었구만. 아니야, 난 이쁜 것 같아. 이거 봐.
그래?
괜찮잖아.
이게 되게 미세한 차이로 되게 다르다, 그치?
어. 어,
한가인 거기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쁘다, 언니. 여기 있어도 이쁜데?
주민이 코가 잘생겨짐.
입술 하면 웃기려나?
입술? 이제 입술 웃길 것 같은데?
뭔가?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코끝을 녹인 것 같아.
어디? 셀프점?
어.
셀프 미니점?
코에 뭐 묻은 것 같아. 어, 왜 그래. 여기야.
아, 진짜?
어, 여기지, 여기지.
뭔 차이야?
살짝 위로 올렸어. 봐봐. 그치? 봐봐.
음.
어때요, 여러분? 이거 여기 점 맞나? 입꼬리 밑에? <laughs> 그거 아까 예슬이 했다가 실패했어요.
아까 했네. <laughs> 이 꼬리 밑에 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 이거래.
이거야?
음, 이거라는데?
그치?
음.
둘 다 약간 입술 색깔.
어, 이쁘대, 이쁘대.
어, 뭐야, 언니가 진짜 프로 점술러네.
여기 이쁘네. 여기 맞죠?
어.
언니 그냥 내가 못하는 걸로.
이 번, 이 번 괜찮아. 삼각형 만들어. 이 번 거. 어쩌다 점 찍는 애.
언니, 나 눈 밑에 가야겠어, 다시.
근데 되게 느낌이 내가 또 예슬이 또 눈 밑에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 눈 밑, 눈 밑. 아까 그 입술 실패.
당연하지. 이거 해줄게. 됐어.
어머머머. 언니 약간 멀리 찍은 거 아니야? 언니 약간 더 아래로, 이게
봐봐. 어, 좀, 그래? 봐봐.
아까보다 너무 옆으로, 옆으로 간 느낌인데?
아까보다 너무 아래인가? 오케이, 오케이. 좀 더 가까이 해줄게. 감을 잃었어. <laughs>
자, 한번 찍고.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언니 점을 보고 똑같이 따라해야 돼.
음. 잠깐만. 조금 더 가까이.
응? 얘가 잘 안 나와.
약간 지쳤어.
잠깐만. 지금 잘 안 나오는데 위치만 봐봐봐.
이거. 아, 위치 괜찮은데?
위치 괜찮지?
응.
좀 더 진하게.
어.
응.
어, 좋아, 좋아, 좋아. 음.
좋지, 좋지. 이거.
음.
나는 코, 그다음에 예슬이 눈요.
음.
이뻐, 이뻐, 그치?
안 보인다, 잘. 괜찮아.
그치? 조금 더 진하게 해야 되나? 좀 빼줄까?
<laughs>
어.
불금의 점집 차렸네.
이제는 봄이다 하기 전에 얘, 얘 다시 올라가야 되고 얘는 민규가 하고 있고
잠깐만, 거울을 내가 먼저 확인을 하고. 근데 이게 지금 몇 번을 해가지고.
어, 어, 괜찮은데, 언니?
근데 자연스럽지?
응.
얘는 민규가 하고 있고
봐봐.
화면.
얘는 약간 상한 것도 있어.
어, 이제 좀 보인다. 응, 보인다, 보인다.
여기에요. 오, 괜찮다.
이쁘다, 이쁘다.
언니 같이, 같이.
어.
점, 점? 점이 보여야 되잖아.
응.
언니 좋지네. 오.
어.
여러분, 점. 나 여기 박을까?
그치. 점집 언니.
<laughs> 어, 나 여기 박을.
언제까지 점 방송해요?
<laughs> 나 이제 <laughs> 귀걸이 방송으로 넘어갈 거야. 언니, 내가 귀걸이, 언니, 언니한테 귀걸이를 막 다 끼워줘 보는 거야.
미안. 하나에 꽂히면은, 또, 나 점 지울게, 안녕.
그 귀걸이, 이 귀걸이 막 이러면서.
둘 다 점 어울려.
아, 너무 웃겨.
근데 코에 점 찍으니까 약간 더 오똑해 보이는 기분 탓.
<laughs> 언니. 브라운 아이즈 점점.
아, 진짜 웃겨. 예술 센스에 딱 좀.
딱 좋아, 딱 좋아. 어.
오빠, 눈 옆에 예뻐.
어, 나 여기 찍을까, 진짜?
음, 예뻐, 예뻐.
음.
언니랑 커플 좀 하자.
오, 진짜 커플 좀 할까?
미니점 유행시키자.
미니점 유행.
응. 응.
아, 이런 식으로.
언제까지 눈밑점을 찍게 할 거야?
찍게 할 거야. 효진아, 언니 저도 점 찍어. 알았어, 언니가 찍어줄게, 효진아. 엄마, 언니가 이제 코점을 지우자. 원래 얘도 이제 지워야지.
음.
아, 그래?
왜?
얘는,
안 지워져.
오, 훌륭해.
띠리리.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가고.
방송하고 있어. 어머, 야, 이런 거 찍지 마.
여러분, 미니점을 유행시킵시다. 오, 괜찮은데, 미니점.
마음에 들지?
오, <laughs> 미니점.
전방송.
소통하고 있어봐, 예슬아.
저는 유성 매직으로 <laughs> 찍어주세요.
오, 자신 있어요? 제가 안 지워, 어머, 지워, 안 지워지게. 짜잔, 다시 돌아왔어.
음.
예슬 일로 와봐.
점?
이거 봐. 어. 이뻐.
보여요?
이뻐, 이뻐. 어, 귀여워. 약간 보니까 예슬이가 사막여우 닮았네.
응.
약간 여우, 사막여우.
뭐, 뭐? 아, 사막여우.
음.
안녕하세요, 사막여우. 사막여우 닮았나?
잉, 귀여워. 커피 먹고 있죠? 이제 우리 전문, 전문 이제 예슬이 점찾기 놀이.
아, 전방송. 아니, 이거 유행할 것 같아.
음.
여기 예쁘다. 나 이 자리가 예쁜지 몰랐어.
왜 자꾸 컵, 셔츠에 커피, 나 셔츠 아닌데 티인데 뭐 자꾸 커피 묻었대.
커피 안 묻었는데?
어, 여러분 이게 셔츠로 보여요?
상황극 같은 거.
이거 티인데?
아, 인사 잘한다고?
아, 그때 뭐야, 마늘 방송 때도 누가 셔츠에 커피 묻었다고.
아, 그게 그래서 그랬던 거였구나.
음, 나 이거 초등학교 때 했던 그런 놀이인데.
그니까.
아, 재밌다.
음.
전방, 여러분, 전방송 점 찍기.
아, 전방송 완전 웃겼어.
나도 여기서, 오, 점 찍고 아름다움에 상승했대, 예슬아.
진짜?
그다음에
응. 예슬아, 너 귀걸이 추천 받아. 뭐가 어울리나?
저 귀걸이
한 마리 부침개 한 마리. 뭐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흰 동그리. 하트. 뿅뿅.
보이나 이게? 하트, 하트, 하트.
응, 하트. 하트를 여기 검은색에다 대봐봐. 살짝.
하트.
머리, 머리, 머리.
아, 머리?
어, 머리. 머리에다가 대. 머리에다가.
민현이가 이제 막말하기 시작하는데.
응, 머리에다가 대. 이 번. 삼 번이,
아, 언니한테 보여줘야겠다. 언니. 자, 삼 번이 눈사람 같은.
삼 번이, 어, 눈사람. 그 다음에, 얘가 아까 이 번이었어요, 여러분.
사 번이 나뭇잎.
아, 반반씩 하래, 반반씩.
사 번이 나뭇잎.
나뭇잎. 오늘 예슬이의 룩에 어울리는 귀걸이를 추천해주세요. 일 번 동그리.
나뭇잎. 얘는 이렇게 봐서 아나?
나뭇잎도 있고, 음, 이 번이 하트.
이거를?
삼 번이, 삼 번이 눈사람인데, 나?
어, 삼이 미니 어울린대. 언니 어울린대.
내가 어울려?
응, 삼이 미니 어울려.
<laughs>
언니 어울린대. 언니한테 어울려.
고마워요.
아, 어울릴 것 같기도 하다.
우리, 근데 예슬이 오늘 룩에 삼 번이 제일 많은데? 하트 예슬.
하트?
아, 누가, 나는 모카번.
<laughs>
여러분.
삼 번, 삼 번. 삼 번이 제일 많네, 그치?
삼 번 미니가 어울린다고. 언니 어울린다고.
댓글 그거 하나 있었던 거야.
아, 그래?
음. 네네네. 다 예쁘지? 하트가 잘 어울린대.
또 하트 껴봐야 되나?
음. 어머, 어머. 다 예쁘지?
하트 끼고 올게요, 언니.
하트가 잘 어울려, 하트. 삼 번, 삼 번이, 아니, 안 돼.
삼 번이 하트예요?
삼 번이 제일 많다. 삼 번.
뭐야, 하트랑 삼 번?
이게 일 번. 이게 삼 번.
이 삼 번.
이게 삼 번.
제가
삼 번이 제일 많네. 얘가 삼 번 껴봐봐.
아, 진짜 삼 번이야, 또?
음. 삼 번이 제일 많아.
한쪽만 껴볼게.
음. 아, 한쪽은 그러면 이 번 하트를 껴볼까?
하나씩, 하나씩.
응, 하나씩 해봐봐.
일단 이게.
자, 이 번, 삼 번. 어, 이쁘다.
삼 번.
예뻐, 예뻐, 예뻐. 어울려.
삼 번. 삼 번이요.
음, 예뻐, 예뻐.
음, 삼 번이 나오려나?
음, 삼 번 예뻐. 삼 번 예뻐요.
이거 할까? 이걸로 가를까?
프리티, 어, 프리티 예쁘대.
하트 하지 말고? 하트 언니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나?
응, 내 생각에.
와우, 여신이요. 이래.
언니 이거 해볼래요?
나?
응, 이거 진짜 이뻐.
나 근데 이거 빼기가 되게 어려운데?
아, 애매하구나.
어. 그럼 난 대볼게.
아니, 언니 이쁠걸? 왜냐면 핑크색이거든.
하트.
근데 하다 막
아, 나 그럼 여기다 껴야겠다. 나는 구멍이 하나 더 있어.
아, 진짜?
응.
근데 그거 근데 이게 딸랑거려서 두 개 하면 웃기지 않을까?
음. 그냥
이런 거 다
센스 한번
분위기만 보세요.
자르고 이런 거 다 자르는 거야.
합시다.
여러분, 이거 봐. 또 삼 번 예쁘네. 갑자기.
꼈어요? 아, 뺐어?
응. 뷰티풀. 예쁘대.
아, 좋았어. 바꿨어, 바꿨어.
음, 바꿨어? 봐봐. 여러분, 여러분의, 어, 추천으로 눈사람 귀걸이.
바꿨어요. 추천으로. 눈사람처럼. 짱짱. 응.
어울린다. 오늘 목걸이랑 잘 어울린다.
아, 좋아.
음. 이름이 예슬인가요? 옆에 분 매력있네.
누구세요?
<laughs> 번호 좀.
번호 좀.
예슬이 외롭대요. 어, 들렸어 혹시?
여러분.
이대 나온 우리 예슬이. 오, 이거 이뻐요.
봐봐, 언니 괜찮다, 언니.
응, 예뻐.
아니, 언니 하트 괜찮다니까, 내가 볼 때.
나? 응.
핑, 왜냐, 이거 핑크거든.
귀여워.
핑크 막.
잠깐만. 어, 어, 좋아.
연휴 동안
괜찮지?
어, 귀여워.
괜찮죠?
예슬이 찜.
아, 그
민희 옆, 민희 옆에서 견디다. 못 견뎌요, 여러분.
뭐?
못 견디고 있어요.
뭘 못 견뎌?
민희 언니 옆에서 못 견뎌요.
아, 똑같은데 나는.
못 견디고 있대?
아니, 언니 옆에서 견디다니 뭐 매력 있는 거라고.
내식이었어.
내 옆에서 견디는 게 매력 있는 거야?
어, 음, 언니 옆에서 못 견뎌요, 여러분. 아주 얼굴이 작아서 죽겠어요.
예슬님도 민희 이야기 해주세요. 미모 폭발 민희 옆에서도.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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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닌데.
다 착한 팬분들밖에 없어. <laughs> 다 천사야.
세 개 달면 모빌 수준 아닌가요? <laughs>
아, 언니 그 옆에 하나 조그맣게 있는 거예요?
응. 어.
옛날에
원래
아, 진짜?
수지가
그러면 이,
있는데.
보내줬거든.
이거 끼워주면.
어, 어, 아, 지웠나 보다.
언니, 메타몽 껴볼래?
이거 어머 귀여워. 뭐야? 메타몽이야?
어, 아니면 이거 그냥
어, 팔.
어?
동그란 거?
동그래?
이런 거?
옛날에 수지 같은 팔.
어? 이것도 귀엽다.
응, 언니 이것도 반짝반짝.
아, 근데 메타몽 사람들이 여러분 이거 봐요.
<laughs> 여러분, 메타몽 있어요.
뭐.
<laughs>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떡해. 얘. 어떤 분이 예슬이로 이행시를 했어.
어, 얘 슬슬 집에 가.
얘, 예슬아, 슬, 슬슬 집에 가야지.
드디어 구경하네, 드디어.
아,
드디어 뭐야?
아, 진짜.
누구야, 이거?
눈웃음 타고난 거에. <laughs> 뭐 이리 이뻐, 이 사람이. 타고났습니다, 여러분.
오, 언니 이거 잘 어울리는데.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메타몽? 보여요? 메타몽?
음. 아, 귀여워, 귀여워. 언니 메타몽.
보여, 보여, 보여. 완전 귀여워.
메타몽.
완전 귀여워.
무용제야. 우루사 만든 등대.
돌아갔어, 메타몽.
더 가까이 돼야지 보일 것 같아, 방송에는.
오케이.
우리는 다 봤잖아.
이거 봐. 점찍기에서 이제 귀걸이로 넘어갔어.
어, 언니 귀엽다. 진짜 귀여워.
귀엽지, 귀엽지.
메타몽, 어, 완전. 아, 뷰티 방송이래요, 우리.
음.
자, 이제 팩트 선전하세요.
뷰티로.
먹어가지고.
자, 여러분.
<laughs> 자, 여러분, 팩트는 뭐 쓰시나요?
자, 근데 옆에 분도 무용하시나요?
리브? 비, 비밀이에요.
네, 제 중학교, 고등학교 후, <laughs>
아, 비밀인데 다 말하네.
강영.
후, 후배예요.
<laughs>
우리 국중, 국고, 그 다음에 이대 무용과 나온 친구예요.
후배예요. 예슬아, 우리 아무도 모르게 슬그머니 만나.
귀 안에 점 있죠? 예, 예슬아, 우리 아무도 모르게 슬, 슬그머니 만날까?
아, 우리 센스가.
아, 뭐야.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가게요? 김밥 천국이지.
어,
어디로 가?
언니 귀 안에 점 있어요?
응. 여기, 여기, 여기.
아, 진짜? 아, 그러네. 이거 목점이라는데?
띵. 음, 진짜?
응.
귀환이 저 있으면 꼭 똑똑하대. 오.
오, 맞아.
얘네, 얘네가
언니 똑똑해요.
진짜? 어, 빨리 언니 얘기해봐.
기본으로 얘네가 이제,
민희 언니가 공부를 되게 잘했어요, 여러분.
아, 진짜?
어, 진짜 그랬어요.
웬일이야.
오, 이거 잘 바꾼 것 같아.
예뻐.
오, 감사해요.
예뻐, 예뻐. 어울리죠, 여러분.
음.
참고로 이 귀걸이는 리리랜드 거예요.
아, 나, 어, 나 생각, 나 까먹고 있었는데, 나 이거 있었네, 아직.
음. 그래, 예쁘다니까.
<laughs> 어.
음. 안 보이는 점은 보여주지 마삼 복점이야. 민희 점점 전무감과 <laughs> 뭐야. 점도 송여. 이게 복점이래요, 여러분.
음.
이거
음.
공부도 잘하고 싸움도 잘하는 주연자. 옛날에도 민희 힘이 셌나요?
힘, 언니 힘, 힘쓴 적 없는데?
그치, 몰랐지.
응.
그게 바로 포인트. 다들 나랑 싸움도 안 했으면서 나 싸움 잘하는 줄 안다?
복싱하고 막 이래서 그런가 보다.
음.
지금 그러니까 얘네가 한 오 일
사실 막,
언니는 되게 밝고, 민희 언니는요, 되게 밝고, 밝고,
오 일
음.
밝았어요. <laughs> 끊임없이 밝았어요.
<laughs> 밝았어?
항상, 항상.
음.
이랬어요.
이번 귀도 예뻐, 세상에.
미안하다고.
귀.
귀가 근데 난 좀 작아.
그리고 그, 그, 그 용산에 사람들은 용역
나 엄청 작아, 언니 귀.
진짜?
나를 피톡사게 했던 그 용역
귀만. 응. 귀 엄청 작아.
우리가 귀가 작다.
어, 귀 짱 작아. 어, 귀 짱 작아.
나. 민희는 껌 좀 씹었음?
최종으로 만든 내가 제일 애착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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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있는
언니가 나 혼낸 적 있나?
주요정 대시받는 남자 많다고 하던데 예슬님 진실은?
파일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다 만든.
죄송한데 전 저밖에 관심이 없거든요. <laughs> 지금 남, 지금 남이 관, 어, 내 코가 지금.
내 코가 석자야 지금?